안녕하십니까. 낭만 정원사 킴입니다. 봄이 다가오면서 어떤 꽃을 심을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랫동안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식물을 찾고 계신다면 백일홍을 추천드립니다. 누구나 쉽게 키울 수 있고 비교적 관리가 쉬운 꽃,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며 오랜 기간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이름 그대로 백 일 동안 꽃이 피는 백일홍은 밝고 화려한 색감으로 정원을 생기 있게 만들어주는 꽃인데요. 오늘은 백일홍의 특징부터 씨앗 파종, 키우는 방법, 그리고 꽃을 더 풍성하게 피우는 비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백일홍은 멕시코가 원산지인 한해살이 식물로 오월부터 시월까지 길게 꽃을 피웁니다. 햇빛을 좋아하고 건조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며 척박한 토양에서도 쉽게 뿌리를 내리는 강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특성 덕분에 정원이나 화단, planter box, 심지어 베란다 화분에서도 키우기 좋죠. 백일홍은 색상이 매우 다양합니다. 빨강, 주황, 노랑, 분홍, 보라까지 각양각색의 색깔을 가지고 있어 원하는 분위기에 맞춰 심을 수도 있고 여러 색을 섞어 화려한 꽃밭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백일홍은 씨앗 번식이 매우 쉬운 꽃입니다. 가을이 되면 꽃이 시들면서 씨앗이 맺히는데 이 씨앗을 잘 채취해 보관하면 다음 해에도 다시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씨앗을 수확한 후에는 완전히 건조시켜 보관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렇게 하면 발아율을 높일 수 있어 더욱 건강한 백일홍을 키울 수 있습니다. 특히 백일홍은 일부 씨앗이 자연스럽게 땅에 떨어져 저절로 발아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따로 심지 않아도 다음 해에 다시 꽃이 피는 모습을 볼 수 있어 매년 자연스럽게 백일홍 정원을 유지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백일홍은 다양한 색상의 꽃이 섞여 피기 때문에 원하는 색상을 유지하고 싶다면 씨앗을 따로 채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한 색상의 백일홍을 계속 키우고 싶다면 그 색의 꽃에서 직접 씨앗을 받아 심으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매년 아름다운 백일홍을 즐길 수 있으니 올가을에는 씨앗을 직접 채취해보며 내년을 준비해보는 것도 좋은 가드닝 경험이 될 것입니다. 백일홍, 언제 어떻게 파종하면 좋을까요? 삼월에서 사월에 파종하는 것이 가장 적절한데요. 기온이 너무 낮으면 발아가 어려울 수 있으니 날씨 따뜻해진 후에 심는 것이 좋습니다. 파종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흙을 부드럽게 정리한 뒤 퇴비나 유기질 비료를 섞어 영양을 보충해줍니다. 씨앗을 골고루 뿌린 후 너무 깊이 묻지 않도록 일 센티미터 정도의 얕은 흙을 덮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후 흙이 마르지 않도록 적당한 수분을 유지하면 보통 칠 일에서 십 일 내로 새싹이 올라옵니다. 백일홍의 씨앗은 발아 온도 이십, 삼십 도에서 가장 잘 자라기 때문에 아직 쌀쌀한 이른 봄에는 실내에서 키우다가 기온이 오르면 화단이나 화분에 옮겨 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백일홍을 건강하게 키우려면 햇빛과 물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충분한 햇빛이 백일홍을 더욱 화려하게 만듭니다. 백일홍은 햇빛을 아주 좋아하는 꽃입니다. 하루 최소 여섯 시간 이상 직사광선을 받을 수 있는 곳에서 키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밤그늘에서도 자라긴 하지만 햇빛이 부족하면 꽃이 작고 성장이 더뎌질 수 있습니다. 백일홍은 건조에 강한 꽃이지만 극심한 가뭄이 지속되면 꽃의 색이 선명하지 못하고 풍성하게 피지 않을 수 있습니다. 화단에서 키울 경우 뿌리가 완전히 자리 잡을 때까지 충분히 물을 준 뒤 이후에는 흙이 마르면 물을 주는 정도로 관리합니다. 화분에서 키울 경우 겉흙이 마르면 아, 흠뻑 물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배수가 잘 되지 않으면 뿌리가 썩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이렇게 백일홍을 건강하게 키우는 방법을 하나씩 알아보았습니다. 백일홍은 키우기 쉬우면서도 오랫동안 화려한 꽃을 피워 정원을 더욱 생기 있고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꽃인데요. 이렇게 쉽고 매력적인 백일홍, 올봄엔 직접 키워보는 건 어떨까요? 꽃이 피고 지는 과정을 지켜보며 정원 가꾸기의 소소한 즐거움을 함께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정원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낭만 정원사 킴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